요 아이가 이제 천년초라는 아이라고 합니다. 참 없는 이렇게 귀한 게요. 정말 요 구독자님 댁에 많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신기해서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가 굉장히 뭐 몇십 년 된 요 자리에서 별로 왔다 갔다 안 하고요. 요 자리에서 그대로 있었던 천년초라고 합니다. 이렇게 약재로도 쓰일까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뒤에는 뭐 야생화 이름을 모르신다는데 저도 안면인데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있는 예, 천년초의 모습이고요. 이제 전형적인 옥상 풍경입니다. 뭐 여기도 용을 저기도 용을, 뭐 용을은 굉장히 이제 많습니다. 여기도 용을이 정말 이렇게 고무물통 위에 있으니까 얘가 이제 더 좋은 이렇게 화분에 들어가고요. 더 좋은 곳에 있으면 진짜 작품성으로 보일 건데요. 금액으로 이제 환산은 하기는 힘들지만 이렇게 보일 건데, 정말 이제 요렇게 이제 수형이 늘어져서요. 이제 조금 많이 묵어서 묵은 얼굴에 요렇게 이제 용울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용을 키우기가 조금 힘들고 오랜 시간이 걸려서요. 이렇게 용울을 보면 굉장히 부럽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뭐 이쪽에도 용울 잇꽂이라고 하죠. 잇꽂이도 있고, 이제 목대가 잘린 애들 요렇게 이제 댕그라니 요렇게 하셔서요. 굉장히 쉽게 키우는 것 같습니다. 별로 이제 햇볕하고 이렇게 이제 허락을 하고 하니까 바람도 이렇게 잘 불어서요. 굉장히 쉽게 잘 키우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 애도 제가 보기에 세덤 종류 같죠. 이렇게 황금 세덤 같은 그런 이제 얼굴인데요. 요 아이도 구슬, 동글동글한 구슬처럼 이렇게 빼곡히 이렇게 이제 잘 나와 있습니다. 정말 좀 신기하면서도 굉장히 이쁜 모습, 탐스러운 모습을 이렇게 내는데요. 뭐 이름을 모르신다는데 일단 황금 세덤의 얼굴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탐스럽고 싱그러니 이쁘죠. 요 아이의 얼굴하고요. 일일이 하나하나씩 보면 이렇게 정리가 조금 이렇게 덜 돼서 그렇죠. 이제 정리라기보다도 이제 각자의 자리에 있을 그런 포지션을 정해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딱 정리해 놓은 것보다는 덜 이뻐 보여도요. 제 눈에는 굉장히 신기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더 신기한 거는 얘가 뭘 것처럼 보이겠습니까?
진짜 알아맞추시면 제가 진짜 선물을 드릴 정도로 진짜 신기하고요, 귀한데, 얘 있죠? 얘 이쪽, 얘가 이제 목이죠. 목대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와서요. 막 이렇게 이제 막 감겨 있죠. 감겨 있는 상태에서 얘가 20년 가까이 된 프리티라고 합니다. 정말 제가 깜놀래서요. 너무 웃겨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 드리는 건데요. 이제 아래쪽에서 이제 미용실을 운영을 하시다 보니까 얘를 이제 보고 싶어서 이렇게 그쪽에 창문가에 놓고 이제 키우신다고 하는데요. 얘가 이제 목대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새끼 꼬듯이 막 이렇게 꼬아놨잖아요. 이게 이제 세월의 흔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 아래쪽에서 이제 대를 받쳐서요. 요렇게 이제 목대를 타게끔 해 놓은 상태인데 정말 정말 콩나물처럼 작품이 아니죠. 언니, 구독자 언니께서는 참 작품이라고 저한테 보여주셨는데 저는 이런 모습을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서요. 이렇게 이제 프리티도 요렇게 햇볕을 안 보면 요렇게 날씬하게 콩나물처럼 자랄 수 있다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는 겁니다. 정말 이렇게 해놓고 이 얇죠. 목대가 굉장히 얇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명력을 잃지 않고요. 이렇게 잘 자라주는 거 보면 확실히 다육이가 생명이 아주 길긴 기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촬영이 거의 끝났습니다. 끝나고 이렇게 보시면은 참 전형적인 옥상에서, 저도 옥상에서 힘들게 키우지만요. 요런 데서 참 삶의 의미와 행복을, 힐링을 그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 진댁에 와서요. 요렇게 행복하게 열심히 아이들 키우면서 힐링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이웃님 댁에 와서 촬영을 이제 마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